심장은 두근두근.
방금 건 남궁인가?
어?
발걸음은 <laughs> 가벼웠지. 음량에게 남궁
남궁, 그렇게 크게 부르지 마!
뒤돌아
악보 돌려줘!
이래. 황금의 다리 코디잖아. 미리 연습하는 건 엄청 중요하다고. 우리 남궁 수나 아, 어서오세요.
저 프레임 드롭이. 죄송해요, 와일드 점장님. 정말 죄송해요.
제가 실수로.
미안해.
괜찮아.
얘들아, 너희가 말한 레코드판 찾았어.
응?
어? 보아하니 특별한 손님이 오신 것 같네.
괜찮아.
할 수 있다. 수나 파이팅!
여러분, 우리 엔젤디의 공복가님을 다 함께 환영해주세요.
노래로 쓰고 싶은 모든 가져 음표로 물들인 추억들이지 않니. 달라진 마음 사이로 비친 감정 즐거운 무대 불타는 열정 일렁거리며 쏟아져버린 사랑의 노래야.
별로 어려울 게 없지.
정말 너무 귀여워. 어떻게 한 거야? 나도 알려줘.
수나 역시 대단해요.
오빠, 페어리! 다들 괜찮은 거야? 유코, 문 열어!
명령어 오류.
명령어? 작업실에 그런 게 어딨어?
벨, 드디어 왔구나.
야만적인 하등 생물들 같으니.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뭐야?
쉽게 말해서 낯선 AI가 HDD에 침투하려 하고 있어.
허브 노드 공략 중 권한 해제 진행도 65.8%.
낯선 AI가 침투 중이라고? 페어리는?
마스터, 전 여기 있어요.
마스터? 정말 급 떨어지는 호칭이네. 겨우 이 정도 공격에 데이터 흐름이 흐트러지다니. 자칭 최강인 페어리?
모든 설치 완료. 요카이가 인사 올립니다.
준비가 끝난 모양이네.
네!
그럼 나의 무대에 온 걸 환영해.
연결 정보 회복 중. 회복 완료. 최고의 파트너를 매치했습니다.
곡을 완성하지 못해서 정말 아쉽네.
하이라이트를 놓치지 않아서 다행이네.
새해 등을 밝힐 시간이네요.
나쁘진 않네.
돌아가죠.
경계를 늦추지 마!
이상 없음.
올해의 등을 벌써 밝힐 때가 된 건가?
난 이번 킹덤의 날을 기억할 거야.
이 부분 들어봐. 목소리가 너랑 비슷하지 않아?
말했잖아. 난 못해.
해야만 해. 지금의 에리두를 봐. 공동에 삼켜진 거리들과 절망에 빠진 눈동자들을. 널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 네 이름과 노래가 그들의 슬픔을 달래줄 수 있을지도 몰라.
신곡의 반응이 좋아. 어쩌면 나중에 이 애가 다음 세시가 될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
뉴에리두에 또 다른 세시는 필요 없어. 언젠가 모두가 아리아를 필요로 하게 될 거야.
그래, 그래. 전문가의 말이 맞겠지. 아무튼 다음 공연 음원은 어떻게든 될 것 같네.
하지만 저 애를 영원히 내 그림자 속에서 노래하게 할 수는 없어. 지난번에 말한 은퇴 얘기는
조금씩 정보를 흘리려고 하니까 사람들에게 시간을 줘. 모든 준비는 끝났어. 그 애만 빼고.
아리아? 그 애가 왜?
우리가 제안한 보상을 모두 거절했어. 아, 참. 그리고 너보고 빨리 나았으면 좋겠다던데?
응. 언젠가 우린 다시 만날 거야.
보시다시피 운교산의 수행자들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다음은 스튜디오를 확인해볼까요? 스튜디오에 계신 여러분, 새해 등을 밝히기 전에 시민분들께 하실 말씀이라도 있나요? 아, 드디어 끝났네. 창포는 사왔어? 한 입만 먹어야지.
뭐라고?
에? 저 이미 퇴근했잖아요. 밥 한 끼 정도는 먹게 해줘야.
시민 여러분, 황금의 날을 맞이해서 여러분께 리두에 살고 있는 구조체 친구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건 지금 분위기랑 좀 안 맞지 않나? 아니지, 이런 걸 한다는 얘기 못 들었는데 빨리 방송 끊어요!
Main control room에서 시도해봤는데 도저히 안 돼!
VDTX, 격렬한 리듬을 끌어내고 다음 멜로디에 죽음의 신호를 날리는 존재. 에이홀로. 겉보기엔 서툴고 미숙해 보이지만 며칠 전 집단 이상을 일으켜 공동에 들어간 시민들을 공격했지.
스마트 구조체 위협론? 그건 50년 전에나 유행하던 거잖아.
하지만 최근에 통제를 벗어난 사례가 있었던 건 사실이지. 엄청 무섭더라.
내가 진작부터 말했잖아. 로지코어는 코드로 작동하는 거라 바이러스에 감염되기라도 하면 그런 걸 어떻게 믿어?
아무리 그래도 황금의 날에 이러는 건 아니지. 치안국은 뭐 하는 거지?
그들에게 올바른 명령만 내릴 수 있다면.
잠깐만요! 이건 제 잘못이 아니에요. 전 신원을 제대로 추적했다고요. 제가 떠날 때까지만 해도 다들 엄청 멀쩡했어요.
당신 주변에 평범해 보이는 스마트 구조체 하나하나가 모두.
즐거운 음악을 연주할게요.
너무 멋있어!
뭐가 이렇게 엉망진창이람? 대체 뭔데? 광고 같은 건가?
대장, 이건 분명 엄청난 반전일 거야!
통계에 따르면 감정의 부조와 급격한 반전 같은 표현은 4점 미만의 영화에서나 대량으로 쓰인다고 해.
뭐라고? 삼류 영화라는 거잖아! 아니, 아니, 우리 구조체들은 원래 그렇게 변화무쌍해!
이쪽은 바랑 휴식 공간이야. 엄청 구석에 있는데 아래층은 굉장하네. 네? 우리가 놀라요? 왜요? 에?
와, 여기 엄청 시끌벅적하다.
진실한 몽생을 펼쳐봐요! 어. 다들 보지 마세요. 아리아!
점장, 모든 사람을 즉시 대피시켜. 여기는 내가 맡을게.
아리아!
수나, 다행이에요. 제가 해치지 않았어요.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어...
얼마 전 치안국에서 두 분 가게에 대한 안전 점검을 실시했었죠. 하지만 아쉽게도 끝내진 못한 걸로 아는데.
맞습니까?
실례하겠습니다. 저는 세베리안 로엘입니다.
나쁜 놈들이 전부 날려버릴 거야! 황금의 날 축하해, 오빠.
응, 너도.
아, 불꽃이 진짜 예쁘다.
그러게.
불꽃놀이 보면서 소원 빌 거야. 새해에는 잘 먹고, 잘 자고, 건강하고, 모든 일이 잘 풀렸으면, 장사도 잘 됐으면. 오빠도 뭐 할 말 있어?
응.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우리가 같이 많은 황금의 날을 보낼 수 있.